자, 오늘은 18성 칠흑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진행하는 템 진단 컨텐츠를 통해서 많은 유저분들의 고민을 들어보고 그 중에서 칠흑을 먹었는데 어떻게 써먹어야 될까요? 18성 칠흑으로 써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았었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정리하고 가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제가 늘상 이야기하는 게 거대한 공포라는 칠흑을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칠흑들은 4세트째 효과가 들어오는 거 아니면은 대부분 21성까지 가는 게 낫지 않나, 18성으로 쓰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려요. 우리 환산기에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볼 건데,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해방도리 캐릭터로 쓰고 있는 이 칼리 캐릭터를 기준으로 해서 21성 둘둘 캐릭터를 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칠흑이 하나씩 이렇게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될지, 어느 정도 21성 스타포스, 20성 스타포스가 끝나 있는 아이템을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려고 환산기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마기단 같은 거 혹은 루컴마 같은 거 18성으로 썼을 때 이거 괜찮은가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 21성 혹은 20성짜리 분자벨, 에스텔라, 투알마, 불빈마, 도미 등등 입력해놨고 추가 옵션까지 입력해놨고요. 잠재 옵션 다 동일하게 27%, 칠흑들의 잠재도 27% 동일하게 잠재 옵션 입력해놨어요. 그리고 칠흑들의 스타포스 전부 18성, 그리고 이제 160제 칠흑들은 70에 4%, 그냥 110급 정도 무난하게 띄워놨고, 200레벨제 칠흑들은 80에 5%, 130급 정도 부담스럽지 않은 강원불 돌려서 좀 자주 나올 수 있는 수치들 가지고 비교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명의 장신구는 4세트, 보장은 5세트, 칠흑은 0세트 상태에서 비교를 해서 아이템을 바꿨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판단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불빛마 20성을 끼고 있는데 마기단이 떴다. 그래서 이 마기단을 18성에다가 추업 70에 4%, 잠재 옵션 동일하게 27%를 띄웠을 때 오히려 환산은 떨어집니다. 여명 세트 똑같이 4세트고 칠흑 세트만 하나 늘어났을 뿐이지만 보장 세트 떨어지는 거 감안해서 약간 떨어지는 거죠. 만약에 이제 보스 장신구 세트가 기존에 6세트였다. 그래도 환산 조금 떨어져요. 우리가 기존에 끼고 있던 블랙빈 마크라는 눈장식에서 마기단 하나만을 18성 띄우고 추가 옵션 열심히 띄우고 큐브 열심히 돌려서 27% 동일한 잠재 옵션 만들어 줬을 때 메소 사용 대비 spec up 되는 정도가 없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1성 분자벨 그냥 추가 옵션 100급 정도 쓰고 있는 상태에서 몽환의 벨트 18성에다가 130급 잠재 옵션 동일하게 맞췄을 때 환산 많이 떨어져요. 이것도 똑같이 보스 장신구 세트가 빠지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서 보장 6세트에서 5세트가 되는 케이스, 세트 효과에서 손해를 보지 않더라도 떨어지죠. 그래서 칠흑을 단일 한 부위 정도 쓰는 거 가지고는 대부분이 다 많이 환산이 떨어집니다. 도미에서 고근으로 넘어갔을 때에도 설마에서 루컨마로 넘어갔을 때에는 여명 세트까지 깨지기 때문에 많이 떨어지고요. 커포링 같은 경우에도 여명 세트를 깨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환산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18성 칠흑 세트는 한 부위 끼는 것보다는 뭐 2세트 효과, 보공 10% 이런 세트 효과를 받기 위해서 착용하는 거를 기본 전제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볼 거면 여명 세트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마기단과 고통의 근원을 꼈을 때 보스 장신구가 한 번에 3세트가 되고 여명 장신구 세트는 4세트 그대로, 그리고 칠흑의 보스 장신구 2세트 효과를 받아서 보공 10%가 늘어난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환산 거의 변화 없어요. 자, 그리고 고통의 근원이랑 몽환의 벨트 똑같이 여명 4세트에 보장 3세트, 칠흑 2세트, 오히려 환산 조금 떨어지죠. 그리고 이제 몽환의 벨트랑 마기단 이렇게 꼈을 때 그나마 환산 조금 오릅니다. 200레벨째 칠흑 하나 들어가고 이제 눈장식에서 블랙빛 마크는 21성까지가 아니라 20성까지 끼고 있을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 근데 이제 그러면 몽환의 벨트 18성 쓰고 마기단 18성 쓰면 의미 있는 거 아니냐 이럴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우리는 몽환의 벨트랑 마기단을 둘 다 18성을 띄우는 스타포스, 둘 다 추가 옵션을 좀 쓸만한 급까지 올리기 위한 추가 옵션 설정 비용, 그리고 잠재 옵션을 기존에 끼고 있던 아이템과 동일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큐브값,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걸 다 사용했을 때 얼마 정도 오르는 거냐, 최종됨 1% 올리려면은 우리가 다른 거에서 얼마나 건드려야 되냐, 잠재 옵션 9% 올리는 거랑 똑같아요. 뭐 27%짜리 아이템 3개를 30% 만드는 거, 혹은 뭐 24%짜리 템 3개를 27%로 만드는 거, 요 정도랑 비슷한 선인 거예요. 30%작이 전부 끝나 있는 상태에서는 9%를 올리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18성 칠흑을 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마기단과 몽환의 벨트 한정으로 2세트 효과 받았을 때 기준이고요. 제가 이제 루컨마랑 커포링 같은 거는 이야기를 좀 안 했었는데 이건 여명 세트가 깨지잖아요. 여명 4세트 효과가 3세트 효과로 줄어들면서 보장 세트 효과도 애매하게 4세트 되면서 칠흑 보스 장신구 2세트 효과를 챙기는 거 환산 좀 많이 떨어집니다. 루컨마랑 고근 꼈을 때 환산 거의 500가량 떨어지고요. 루컨마랑 마기단 꼈을 때 200가량 떨어지고요. 루컨마랑 몽벨 꼈을 때 300가량 떨어지고요. 루컨마랑 커포링을 같이 낀다? 이것도 500가량 떨어져요. 여명 2세트를 한 번에 빼는 거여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명을 끼는 부위들은 가능하면 18성 쓰는 걸 거의 전제하지 않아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아래 세팅은 해놨는데 바꾸지 않았던 이 거대한 공포랑 마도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끼고 있던 아이템들이 뭐 스타포스가 높게 붙일 수 있는 아이템도 아니고 세트 효과가 없는 이벤트 반지 이런 거에서 세트 효과가 있는 거대한 공포로 넘어가는 거라서 이 친구들은 단 한 개만 17성으로 껴도 환산이 오르고, 만약에 뭐 거공이랑 고근 같은 거 끼든 거공이랑 마기단을 끼든 거공이랑 몽벨을 끼든 여명을 깨지 않는 선에서는 되게 많이 세져요. 근데 거공이 만약에 포함된다고 하더라도 여명 세트 부위들 이 친구들은 거의 안 올라요. 오히려 떨어지거나 거의 안 오르거나, 그래서 별로 의미가 없다고 보는 편이죠. 그럼 2세트까지 봤으니까 3세트 효과인 방어율 무시 10%가 들어갔을 때는 여명 4세트를 깨는 게 의미 있지 않을까. 제일 많이 보는 거 마기단, 루컨마, 커포링 3세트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여명 두 개를 동시에 깨는 거죠, 요거는. 근데 그럼 중간에 몽환의 벨트를 섞어주면은 아주 조금 올라요. 루컨마 18성 들어가고 마기단 18성 들어가고 몽환의 벨트 18성 들어가서 거의 변화가 없는 거죠. 좀 많이 아쉬워요. 근데 여기서 이제 4세트 효과인 크뎀 효과까지 받았을 때에는 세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런 식으로 몽벨, 루컨마, 마기단을 꼈을 때 고근을 끼면은 아까 이야기했었던 잠재 옵션 9%급 딱 그 정도가 또 오릅니다. 고근 말고 여명 2세트를 만들어 버리는 커퍼링을 꼈을 때에는 고근보다 조금 덜 오르는 한 잠재 옵션 한 8%, 7%급 그 정도 최종 데미지가 조금 올라요. 4개의 부위를 전부 18성을 달아주고 4개의 부위에 추가 옵션 작을 해주고 4개의 부위에 잠재 옵션 작을 다 해줘야 잠재 옵션 9%급의 효율성이 나오는 겁니다. 이 4개를 다 먹기도 힘든데 거기에 추가로 메소를 왕창 썼는데도 요거밖에 안 오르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기서도 거대한 공포 같은 게 들어가면은 이야기가 달라지죠. 많이 세집니다. 여기서 만약에 마도서까지 들어간다? 여명 4세트에다가 4칠흑까지 유지할 수 있다? 18성 칠흑 2개에다가 거공 끼고 마도서 끼면은 되게 많이 세져요. 환산이 1000 넘게 오릅니다. 근데 우리가 칠흑을 항상 선택해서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거공이랑 마도서를 빼고 봤을 때에는 별로 상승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메소 사용 대비 상승량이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18성 칠흑에 대해서는 별로 좋게 생각을 하지 않고요. 또 이제 우리가 칠흑 같은 거는 뭐 1년에 하나 먹으면 잘 먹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18성에서 멈추는 거는 처음 먹은 칠흑이 한 번에 21성이나 22성으로 갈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배제하고 그냥 18성에서 딱 멈추는 거잖아요. 아주 약간의 spec up을 위해서. 근데 우리가 한 번에 21성까지 갔을 때 얼마나 spec up이 되는지도 한번 봐야겠죠. 몽환의 벨트 18성으로 썼을 때 환산이 떨어져. 1세트로만 썼을 때에는 몽환의 벨트를 21성을 쓰게 되었을 때 그냥 벨트 하나만 바꿔도 갑자기 환산 300이 올라요. 최종댐 1.5%가 오릅니다. 하나를 21성으로 마련을 해놓고 두 번째 이제 보공 세트를 받는 칠흑을 18성으로 쓰게 되면은 680, 3% 이상이 올라요. 두 번째 칠흑도 21성으로 쓰게 되면은 환산 1100이 오릅니다. 아까 거대한 공포랑 마도서를 껴가지고 18성 칠흑 4세트 효과를 받았을 때랑 거의 비슷하게 오르는 거죠. 이것도 어디까지나 지금 여명 세트 4세트를 깨지 않는 선에서 몽환의 벨트랑 마기단을 건드렸을 때 보여지는 환산 변화 수치잖아요. 그럼 자, 몽환의 벨트를 꼈다는 전제하에 여명 세트를 깨는 루컨마나 커퍼링을 꼈을 때 어떻게 될까? 루컨마 18성 끼면 환산 조금 오르긴 하는데 아까 18성 몽벨이랑 18성 마기단을 꼈던 것보다 조금 덜 오르죠. 오르긴 오르는데 아쉬운 거죠. 사실 몽환의 벨트 하나만 낀 게 더 많이 오를 정도예요. 여명을 깨고 들어가는 부위들은 21성까지는 올라가야 된다. 물론 이 루컨마를 뭐 19성 정도 껴주면은 몽환의 벨트 하나 끼고 있을 때랑 비슷하게 오르기는 해요. 근데 우리가 이런 걸 원해서 칠흑을 끼는 게 아니잖아요. 와, 내가 칠흑을 껴서 캐릭터가 강해졌다, 메소를 쓴 보람이 있다, 이런 체감이 있으려면은 21성이 들어가야 여명 세트를 깨면서 칠흑 세트를 끼는 게 의미가 있다. 자, 커퍼링 같은 경우에는 18성 끼면은 100밖에 안 올라요. 몽환의 벨트 하나만 꼈을 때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거죠. 여명 세트를 깨지 않는 뭐 마기단이라던가 고통의 근원이라던가 이 친구들은 2세트 효과로 들어왔을 때 18성으로 끼더라도 어쨌든 21성 하나가 전제가 되어 있으면은 메소를 쓰는 대비 그래도 효율성이 좀 나오는 편이다. 뭐 이제 거대한 공포라던가 마도서 같은 것들은 말할 것도 없죠. 이 친구들은 메소를 추가적으로 막 그렇게 많이 쓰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기존 아이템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니까. 자, 그럼 혹시 18성으로 5칠흑을 끼면 얼마나 오르지? 250. 얼마 안 오르죠. 18성 5개 만들고 5개 부위 추가 옵션 다 띄우고 5개 부위 잠재 옵션 다 띄우고 여명 세트 효과 2개 다 갈아버렸는데 아까 잠재 옵션 9% 올렸을 때랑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네. 한 10%, 11%급 효율성 나오네. 별로 안 되죠. 물론 요 추천드리지 않는 선들은 거대한 공포나 마도서가 좀 빠져서 생각을 한 부위들이기는 해요. 마도서 포함해가지고 마기단 끼면 370 오르고, 마도서 포함해서 몽환의 벨트 18성 끼면 300 오르고, 근데 마도서 포함해가지고 뭐 여명 세트를 깨지 않는 선에서 뭐 3칠흑 혹은 4칠흑 이렇게 들어가면 많이 세지긴 합니다. 그래서 거대한 공포랑 마도서가 들어가면 조금 달라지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먹게 되는 마기단 루컨마, 이 하드스오랑 하드 데미안을 가장 먼저 잡기 시작을 하고, 하드 루시드 위에 갔을 때 혹시나 이제 루시드에서 몽환의 벨트를 먹었다는 가정하에 뭐 몽환의 벨트랑 루컨마, 몽환의 벨트랑 마기단 요런 거 메소 사용 대비 상승량이 높지 않다, 추천드리지 않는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을 환산기 가지고 열심히 실험을 해서 보여드린 내용입니다. 그나마 이제 4칠흑까지 가면 뭐 의미가 있지 않냐, 네 번째 칠흑을 언제 다 먹을 줄 알고 그것도 중복되지 않은 부위로 4개를 먹어야 되는데 요런 느낌인 거예요. 칠흑을 먹었을 때에는 최소 권장 21성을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